안녕하십니까. 저는 상륙함 사업팀에서 잠수함 구조함 2의 체계개발 사업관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본함의 함정 종류는 잠수함 구조함 2이고 함명은 강화도함입니다. 잠수함이 작전 중에 조난을 당했을 때 승조원을 구출하는 게 주 임무로 심해 잠수 구조정 등을 활용해서 심해에 내려가서 승조원을 구출하는 임무를 주 임무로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수상함과 다르게 잠수함은 사고가 발생하게 되면 해저에서 발생하게 됩니다. 잠수함 승조원을 구조할 수 있는 함정은 잠수함 구조함이 유일한 수단이 되겠습니다. 잠수함이 안심하고 작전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잠수함 구조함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잠수함 승조원은 항공기 조종사와 마찬가지로 양성하는 데 아주 장기간이 소요됩니다. 따라서 전쟁 시에 안심하고 연속적으로 작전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잠수함 승조원의 구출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잠수함 구조함은 반드시 필요하고 중요한 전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잠수함 조난사고 발생 시 구조활동 절차는 조난 위치 탐색, 조난 환경 분석, 심해 잠수 구조정 투입, 조난 승조원 구조 절차 등으로 진행되게 됩니다. 이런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탑재 장비들이 있는데, 잠수함 구조함에는 수중무인 탐사기, 은탐기, 심해 잠수 구조정, 포화 잠수 체계 등의 중요한 장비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현재 우리 해군은 1996년에 인도된 청해진함이 있으며 본함인 강화도함이 인도되게 되면 우리 해군은 두 척의 잠수함 구조함을 운용하게 되겠습니다. 기존 해군에서 운용하고 있는 청해진함은 한미 쪽에서만 심해 잠수 구조정을 운용할 수 있지만, 우리 강화도함은 함정 중앙부에 설치된 센터웰을 통해서 심해 잠수 구조정을 수직으로 진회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 최악의 기상 조건에서도 잠수함 승조원을 구조할 수 있습니다. 심해 잠수 구조정은 잠수함이 심해에서 조난되었을 때 심해에서 잠수함과 접합하여 잠수함 승조원을 구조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우리가 영화에서 보듯이 우주선과 우주정거장이 도킹할 때처럼 심해에서 심해 잠수 구조정과 잠수함이 연결되게 되고, 이를 통해서 잠수함 승조원을 구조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심해에서 작전을 수행하기 때문에 높은 압력에서도 견딜 수 있어야 하며, 구조된 잠수함 승조원이 머무를 수 있는 공간, 또한 그 잠수함 승조원이 높은 압력에 노출될 것에 대비한 가압 설비, 그리고 모함인 잠수함 구조함과의 통신 설비 등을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비상시에 긴급하게 부상할 수 있는 장치들을 단계별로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세계에서 두 번째로 함정 중앙부의 센터웰에서 심해 잠수 구조정을 운영할 수 있는 최신의 잠수함 구조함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파고가 높거나 조류가 센 최악의 기상 조건을 포함해서 1년 365일 중에 대부분을 잠수함 구조 임무에 투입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잠수함 승조원이 안심하고 작전할 수 있도록 하는데 기여했다는 것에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